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뭐 방탕함 여러 가지 많은 육체의 일이 기록되어져 있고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자, 가을이 되어서 정말 많은 열매를 우리들은 곡식의 열매, 과일의 열매를 보며 지냅니다. 인생에서도 열매가 있다는 거죠. 육체를 쫓아 살아가는 삶, 오직 육체만을 가지고 육체를 위하여 육체를 사용하며 살아간 그 삶의 결과는 더러운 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육체가 아닌 성령을 쫓아 살아간, 영을 쫓아 살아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며 쫓아가며 살아간 그 삶에는 이렇게 사랑과 희락, 화평, 온유, 오래 참음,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절제 이와 같은 것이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 내가 오늘 씨를 뿌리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오늘 살아간다는 이유는 내가 어떠한 열매를 거두기 위하여서 어떠한 씨앗을 뿌리는가. 그냥 육체만을 위하며 육체만을 생각하며 육체로 살아가는 그 삶은 어떠한 씨앗을 뿌리는가? 더러운 씨앗입니다. 거짓, 증오, 미움, 정욕, 그러한 씨앗이 뿌려지기 때문에 그 씨앗의 결과, 열매는 뻔하지 않습니까? 더러움이죠. 악함입니다. 부끄러움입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에서 성령의 씨앗을, 거룩한 것들을 뿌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질 때 우리들은 정말 아름다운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왜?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선함을 우린 쫓아가기 때문에 그것을 닮아 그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다. 충분히 이 말씀은 우리에게 동기부여, 영을 쫓아 살아가게, 영을 쫓아 살아가야만 하는 그 동기부여를 분명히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뭐 온전하게 순종할 수는 없지만 정말 내가 내 삶을 되돌아보며 혹이라도 조금이라도 내가 악한 것, 더러운 것을 뿌리며 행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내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한 것을, 하나님의 깨끗한 것을, 성령의 소욕을 쫓아 성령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더러운 것이 아닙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운 것일지라도 성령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거룩함이고 또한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기에 그것을 쫓아 살아가는 그 삶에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그 성령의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부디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내 입술에서, 내 삶에서 어떠한 말들, 어떠한 씨앗들이, 어떠한 행동들이 나오는지 유심히 살펴보며 더러운 것이 아닌 선한 깨끗한 것들을 뿌리며 살아감으로 좋은 열매를, 정말 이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